안녕하세요. 저는 3년차 귀여운 편의점 알바생입니다. 이곳에는 진상이 많이 오는데요. 저 같은 경우 이런 진상을 만나게 되면
너 이 새끼, 내가 몇 살인 줄 알아?
삼겹살이요.
뭐?
아니, 오겹살인가? 욕한 마음에 받아치곤 합니다. 점장님은 위험하고 손님들한테 평판 안 좋아진다고 쉬쉬하지만 그게 마음처럼 되지는 않네요. 본론으로 돌아가 제가 본 편의점 진상썰 두 가지를 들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길 잃은 진상입니다. 평소처럼 일하던 어느 날 요란한 등장과 함께 한 손님이 들어오셨죠.
알바!
에?
너 가나다나 코인 노래방 어디 있는지 아냐?
사람 냄새보다 술 냄새가 나고 초면에 반말을 까는 이 아저씨가 분명 진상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왔지만 아, 저는 여기 말고 다른 데 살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친절히 응대해드렸죠. 그런데 그 아저씨 갑자기 저를 삿대질하더니
야, 이 한심한 새끼야. 에휴, 한심하다 한심해.
라고 하시는 겁니다. 저도 순간 욱해서 아니 왜요?
뭐? 왜요? 야, 이 새끼야. 상식적으로 네가 일하는 동네면 어느 정도 지리를 다 파악해놓고 다녀야 할 거 아니야. 그래야 나처럼 모르는 사람이 들어오면 알려주고 그런 게 알바의 의무야, 의무. 그래서 사회생활 하겠냐고?
라는 얼탱이 없는 소리를 하시길래 아, 저는 새벽 3시에 싸돌아다니는 상식 있는 사장님이랑 다르게 돌아가야 할 집이 있어서요 라고 하자
뭐? 이 새끼야, 너 몇 살이야?
하셔서 아, 잠시만요.
응? 왜 뭔 일 있어?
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일부 편의점 계산대에는 신고 버튼이 있습니다. 3초간 누르면 신고가 된다 하네요. 그렇게 경찰이 왔고 아유, 이 아저씨 또 이러네 또 이래. 얼른 학생한테 사과하시고 가요 빨리.
아유, <laughs> 학생, 내가 점잖지 못하게 미안해요.
아주 순한 양이 돼서 나가더군요. 왜 진상은 하나같이 다 이런지. 두 번째, 다짜고짜 싸가지 없다고 시비 거는 손님. 새벽에 진열대 상품을 정리하는데 또 요란한 소리와 함께 알바! 어딨어 알바! 한 손님이 격하게 저를 불러 카운터로 가니 아저씨가 껌을 툭 던지며 계산. 와, 한 단어에 낯익은 진상의 냄새가 코끝을 스쳤지만 이번에도 최대한 참으며 네, 1,400원입니다 손님 라고 친절히 말씀드렸죠. 근데 아저씨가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야, 알바야. 네? 그 가나다나 삼각김밥 있냐? 아까 보니까 없던데 다 나갔냐? 아, 네. 저기 없으면 없는 거예요. 오늘 6시쯤 들어올 거예요 라고 하자 그 아저씨가 절 지그시 보며 너 근데 아까부터 왜 그렇게 말이 싸가지가 없냐? 하시더라고요. 아니, 저도 갑자기 이러는 게 어이가 없어서 네? 제가 뭐 손님한테 잘못했나요? 라고 묻자 아니, 그냥 없으면 없다고 하면 될 것이 뭐 이리 말이 많아. 말을 그따위로 싸가지 없이 하는데 화 안 나게 생겼냐? 라고 하더라고요. 애초에 뭘 잘못한지도 모르겠고 아까부터 반말에 무시하는 태도에 저도 짜증나서 헤이, 그것 때문에 화나셨구나. 그럼 그 삼각김밥 있는 걸로 하죠. 라고 하니 이 아저씨 얼빠진 표정으로
뭔 개소리야.
라 하길래 그런데 손님한테만 특별히 안 파는 걸로 할게요. 라고 하자 저한테 육두문자를 시전하더라고요. 그동안 신고했습니다. 몇 분 뒤 경찰과 함께 경찰서로 끌려가시더라고요. 진상한테는 신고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뭐 무튼 알바를 하며 정말 다양한 손놈, 아니 손님들을 겪어왔는데요. 서비스업이 다 비슷하게 이런 고충을 겪으리라 생각합니다. 세상 모든 알바생 그리고 서비스업 종사자분들 화이팅 하시고 진상분들은 제발 그러고 다니지 마세요. 경찰서 가기 싫으시면.